2025년 3월 29일 KBS의 대표적인 장수 프로그램 아침마당에서 충격적인 장면이 전파를 탔다. 이날 방송에 출연한 트로트계의 대부 설운도가 한일가왕전 2에 대한 질문을 받자마자 뜻밖의 발언을 던졌다. 한일가왕전2는 환희 없이도 잘 될 겁니다. 이 한마디는 마치 스튜디오의 공기를 얼어붙게 만들었고 MC 김재원조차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한일가왕전2는 한국과 일본의 대표 가수들이 대결하는 대형 무대로 환희는 지난 시즌에서 압도적인 무대 실력과 일본 현지 인기로 큰 사랑을 받았다. 그런 환희가 이번 시즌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소식만으로도 팬들의 실망이 컸는데 설운도의 잘 될 것 발언은 그 실망을 분노로 바꾸기에 충분했다. 팬 커뮤니티에는 도대체 왜 환희를 뺀 거냐? 그럼 지난 시즌의 감동은 뭐였던 거냐? 이건 명백한 배제라는 항의성 글들이 쇄도했다. 특히 환희의 일본 팬클럽은 공식 성명을 통해 이해할 수 없다. 환희야말로 문화교류의 상징이었다. 고 밝히며 프로그램 측에 공식 해명을 요구했다. 환희와 함께 활동해온 유명 프로듀서이자 절친으로 알려진 CC 가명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다. 그는 방송 이후 SNS를 통해 누군가의 고의적인 의도가 있다면 그건 결국 모든 이들의 감동을 망치는 일이다 라고 일침을 날렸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녹화 후 대기실에서 설운도와 시가 마주쳤고 그 자리에서 언성이 높아지는 언쟁이 있었다는 제보도 있었다. 환희를 뺀 이유가 단순한 라인업 조정이 아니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잖아요 라는 시위 외침이 복도 너머로 들렸다는 목격자의 증언까지 전해진다. 설운도는 방송 직후에도 이와 관련된 해명을 내놓지 않아 논란은 더욱 증폭됐다. 그러나 한 방송 관계자는 익명으로 다음과 같이 전했다. 설운도 선배님은 사실 지난 시즌 환희가 현장 리허설에 몇 차례 지각하거나 제작진의 디렉션을 무시한 적 있다는 것에 불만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 부분이 쌓여 이번 시즌에는 제외시키자는 입장을 강하게 피력했다고 들었습니다. 이 같은 제보는 환희 팬들에게 또 한 번의 충격을 안겼다. 방송에서는 언제나 프로페셔널한 모습만 보여줬던 환희가 설운도와의 관계에서는 갈등이 있었다는 사실이 수면 위로 드러난 것이다. 환희 본인은 현재까지 아무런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소속사 측은 29일 오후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다음과 같이 밝혔다. 환희는 한일가왕전 2의 출연을 원했으나 일정 조율과 프로그램 측의 내부 판단으로 인해 제외되었습니다. 설운도 선배님의 발언은 유감스럽고 진위와 무관하게 와전될 수 있는 표현이기에 신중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입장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분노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다. 댓글창은 이게 유감일 일인가. 진정한 음악인은 제외되는 이유조차 제대로 밝혀야 한다. 며 거센 반응이 이어졌다.
제작진 측은 한 발 물러선 입장이다. KBS 한일가왕전2 제작진은 모든 출연진은 내부 기준에 따라 선정되며 개인적인 감정이나 외부 압력은 고려되지 않는다 고 해명했지만 실제로 설운도의 의견이 강하게 반영되었다는 증언이 이어지고 있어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이다. 더욱이 환희가 일본에서 독보적인 팬층을 확보하고 있어 그를 제외한 것이 마케팅 측면에서도 이해하기 어려운 선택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이로 인해 환희 배제는 단순한 제작 조정이 아닌 누군가의 감정이 개입된 결정일 수 있다는 의혹은 더욱 커지고 있다. 그리고 마침내 한 연예부 기자가 밝힌 단독 보도에 따르면 환희는 지난 시즌 종료 후 일본 측 관계자와 단독 프로젝트 논의를 했고 이 과정에서 KBS 측과 마찰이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다. 이 사실은 업계 관계자들에게도 놀라운 소식이었다. 환희가 단독 프로젝트를 추진했다는 건 결국 KBS와의 기존 계약 정신을 흔드는 행위로 받아들여졌을 수 있고 이에 대해 방송국은 충성도를 문제 삼았다는 후문이다. 다시 말해 환희는 프로그램을 넘어선 더 큰 도약을 시도했지만 그 과정에서 제작진과의 신뢰에 금이 간 것이다. 환희는 오는 5월 일본 도쿄에서 단독 콘서트를 예고한 상황이다. 한일가왕전 2에는 나오지 않지만 일본 팬들과는 여전히 긴밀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오히려 이번 논란이 역설적으로 그의 인기를 재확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는 반응도 있다. 설운도 역시 아직 공식 사과나 후속 발언은 없지만 여론을 의식한 듯 차후 해명 인터뷰를 준비 중이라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다. 결론적으로 단순한 프로그램 출연 여부를 넘어 예술가 간의 갈등과 방송 제작진의 입장, 그리고 팬들의 애정이 복잡하게 얽힌 이 사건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환희를 향한 대중의 신뢰와 애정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가 선택한 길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될지 우리는 그 끝을 지켜볼 수밖에 없다.